성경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사십, 어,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결단이 필요할 때입니다. 결단이 필요할 때. 아프간 미군 철수가 이번 주에 중요한 이슈가 되었죠. 바이든이 결단을 했습니다. 그 앞에 아, 트럼프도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오바마도 결단을 내리지 못했는데 바이든이 이제 결단을 내렸습니다. 지난 칠월 이일부터 미군은 아프가, 아프가니스탄을 떠났습니다. 어찌 보면 미군 철수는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피할 수 없는 선택이 가지고 온 결과는 걷잡을 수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탈레반은 아프가니스탄을 차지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정부를 몰아내고 정권을 차지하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짧은 한 달도 안 걸리는 기간이 걸렸습니다. 지난주에 이미 탈레반이 들어와서 그 베통궁을 정복, 점령하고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아, 저렇게 빨리 올 수 있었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후에 많은 난민들이 공항과 국경을 통하여서 음, 탈출하려고 애쓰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았고, 또 어제 뉴스에서는 이 철망을 넘어 아이만이라도 탈출시키려는 장면들이 어, 많이 나왔습니다. 그냥 지금 이 사진에 보고 있는 그 아이만 아니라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만이라도 이 아프간을 탈출시키기 위해서 담장 너머에 있는, 공항 담장 너머에 있는 미군에게 아이들을 넘기는 장면들이 나와서 이것을 보는 세계 많은 사람들의 아픔과 가슴을 아프게 하였습니다. 지금도 힘없는 여자들과 아이들이 격변하는 아프간 정세의 희생양이 될 것으로 보여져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 또 우리가 원치 않았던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그 속에서 결단을 내려야 되죠. 바이든은 미군을 철수하기로 결단을 내렸고, 저 어, 사진에 나오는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이를 미군에게 넘겨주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렇게 결단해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진퇴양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기도 어렵고 뒤로 나가기도 어렵다는 말입니다. 이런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면 사람들은 보통 주저하고 머뭇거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자니 이것이 걸리고 저렇게 하자니 저것이 걸리는 그런 상황에서 결정을 못하고 머뭇거리게 됩니다. 그러나 진퇴양난의 상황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결단이 필요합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십육 호 지시령이 연장되고 연장되, 연장을 거듭하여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성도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비진리가 판을 치고 비성경적인 원리가 힘을 얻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무슨 결단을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유다와 이스라엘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희생과 믿음의 결단을 하는 것을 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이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구원의 축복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믿음의 결단, 믿음의 결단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십삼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집을 압박하시는 것이지요. 사십이 장에서는 요셉이 형들을 압박했습니다. 엄한 소리를 하기도 하고 감옥에 삼 일 동안 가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 풀리고 난 다음에 집으로 돌아온 형들은 다시 그것을 생각하기 싫었을 것입니다. 이집트 생각하면 그 엄한 소리를 하는 이집트의 어, 총리, 그리고 삼 일 동안 옥에 억울하게 갇혔던 것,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다시 생각하기 싫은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습니다. 돌아보기도 싫은 그 땅, 가기도 싫은 그 땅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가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근을 통하여 곡식을 다 떨어지게 하심으로 주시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기억하기도 싫은 그곳으로 다시 가야만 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기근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사온 곡식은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이집트로 내려가자니 지난번에 당한 일들이 무겁게 트라우마로 다가왔고 그렇게 하지, 하지 않으려니 가족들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을 이집트로 곡식을 사도록 보내자니 베냐민을 같이 보내야 하고 베냐민을 붙잡고 있자니 가족들이 굶어 죽게 되는 진퇴양난에 빠져버렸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정을 압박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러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 그들을 이렇게 압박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기근과 요셉의 요구를 통해서 야곱의 집을 진퇴양난으로 몰아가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위해서입니다. 야곱과 그 아들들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기근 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가야 될 것이 바로 감추어져 있는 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먼저 유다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다는 희생의 결단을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유다의 현실 인식입니다. 유다의 현실 인식이 삼 절부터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유다는 아주 지혜로웠습니다. 대책 없이 곡식을 사오라고 하는 아버지에게 현실이 무엇인지 이야기합니다. 그 현실에 대해 설명하기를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그 사람 애굽의 통치자가 우리에게 엄하게 경고하여 말했습니다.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고 아버지에게 요셉의, 요셉이 요구한 거래 조건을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결정권, 그러니까 가족을 살리는 결정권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곡식을 사올 수 있는 이 결정권이 아버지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사 절부터 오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오려니와. 또 오 절에 계속해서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라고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지금 아버지에게 요셉이 요구한 것과 아버지가 결정해야 될 그 현실을 정확하고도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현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양식과 베냐민 둘 다 붙잡고 있을 수 없다는 사실. 아버지 당신은 지금 베냐민을 붙잡고 양식을 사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베냐민을 보내야만 양식을 사올 수 있습니다. 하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신앙은 생활과 뗄 수 없습니다. 신앙은 생활 속에서 구현되어야 합니다. 현실을 무시한 신앙생활은 의미가 없습니다. 바른 신앙이란 현실을 바로 바라봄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현실을 잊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에서 가장 바른 답을 찾기 위하여 신앙을 붙잡는 것입니다. 유다가 그랬습니다. 유다는 다른 형제들처럼 아버지를 핑계로 기근과 굶주림으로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가족의 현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붙잡고 아버지로서 가족을 살려야 하는 결단을 내리지 못할 때, 머뭇머뭇거릴 때, 지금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 지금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아버지, 빨리 결단해야 합니다 하고 야곱에게, 아버지 야곱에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야곱처럼 머뭇거리고 있는 남편, 아내가 있다면 우리는 유다처럼 이야기해야 합니다. 야곱처럼 머뭇거리고 방황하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우리는 그 성도에 가서 무엇이 현실인지 무엇이 바른 것인지 바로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다는 그 해법도 제시합니다. 현실만 이야기해 줬을 뿐만 아니라 그 현실을 타개할 수 있는, 현실의 문제를 타개할 수 있는 해법도 제시합니다. 그것이 바로 유다의 자기 희생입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에 있는데요. 유다의 이 제안은 루벤의 제안, 사십이 장에 나왔던 루벤의 제안과 다릅니다. 루벤의 제안은 형제와 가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장자로서 아버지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형제와 가족들을 위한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황당했습니다. 그가, 그는 만약 내가 베냐민을 데려오지 못하면 아버지 내 두 아들을 죽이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루벤은 자기 아들을 죽이겠다고 말했지만 유다는 자신을 희생양으로 제안합니다. 우리 팔 절 그리고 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구 절 읽겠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아멘. 유다의 이야기 무엇입니까? 네, 내가 담보가 되겠습니다. 내가 베냐민을 위한 담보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유다는 이야기합니다. 유다의 제안이 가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야곱처럼 형제들을 탓하지 않습니다. 야곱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느냐 그랬습니다. 야, 니네들 도대체 어떻게 해서 왜 베냐민이 있다고 말해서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야곱은 형제들을 탓하고 있습니다.
또 형제들은 아버지를 원망하고 자기 변명을 합니다. 칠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그 애굽의 총리가 묻는 대로 대답했을 뿐입니다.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유다는 그렇게 형제들처럼 아버지에게 변명하지도 않습니다. 유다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오직 자신을 희생하여 이 문제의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생양 메커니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힘의 논리만 통하는 세상 속에서 나타나는 사회 문화적 현상에 대해서, 그 현상에 대해서 르네 지라르라는 사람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사람은 기독교 철학자이긴 하지만 음, 정확하게 말하면 기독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아직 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사상이 아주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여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가 말한 희생양 메커니즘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것은 성경에서 가지고 온 것인데요. 세상의 진퇴양난의 문제를 해결할 때 세상은 희생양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어려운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찾을 때 사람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찾느냐? 희생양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책임질 희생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피를 흘려야 할 희생양을 찾아 죄를 덮어씌워서 이 문제를 타개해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익을 지키기 위하여 희생양이 필요하다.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희생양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것과 전혀 다른, 세상과 전혀 다른 희생양 메커니즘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하는 것입니다. 자기 희생을 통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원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천정의 법칙이라 우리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희생하여 남을 살리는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 유다는 이렇게 성경에서 정해져 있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정하신 생명을 얻는 법, 희생을 통하여 생명을 얻는 원리를 따라가고 있으며 우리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십자가의 원리를 적용하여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유다는 자기를 희생하여서 자기 가족이 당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자기 희생을 통하여 생명을 구하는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유다의 이 희생적인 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인도해 가시느냐 하면 모계로 흩어져 있던 야곱의 아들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의 아들들은 네 명의 어머니를 가지고 있어서 다 흩어져 있었습니다. 자기 어머니 이 모계를 따라서 하나하나 갈기갈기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유다의 희생을 통하여서 아, 우리가 하나 된 형제이구나. 유다가 베냐민을 챙기는, 자기를 희생하여서 베냐민을 챙기는 모습을 통하여서 형제들이 하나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하나의 이스라엘로 거듭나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야곱의 집을 이 기근이라는 고난을 통하여서 몰아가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야곱을 다듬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유다를 다듬으시고 루벤을 다듬으시고 다른 형제들을 다듬어서 이스라엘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을 통하여 이루시길 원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사십이 장과 사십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은 요셉만 다듬어 가신 것이 아닙니다. 요셉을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만 이루어 가신 것이 아니라 구속의 역사 속에 또 다른 주인공들인 이스라엘의 다른 아들들을 다듬어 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된 이스라엘로 만들어가고 계셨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이스라엘의 믿음의 결단입니다. 유다의 자기 희생은 아버지 이스라엘에게도 연결됩니다. 이스라엘도 믿음의 결단을 합니다. 본문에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기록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신 이후에 한 번도 아브람이라는 옛 이름이 기록되지 않습니다. 사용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아브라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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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으로 불리어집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야곱은 그렇지 않습니다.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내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하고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싸워 이긴 사람, 하나님의 방백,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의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도 끊임없는 급시 야곱의 삶에서 야곱으로 불리기도 하시고 이스라엘로, 아, 야곱으로 부르기도 하시고 이스라엘로 부르기도 하고 혼용되어서 나옵니다. 그것은 그가 이스라엘이란 이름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십삼 장의 이 상황 속에서 성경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다운 결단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인간적인 너무도 야곱스러운 준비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에 나와 있습니다.
야곱은 결단합니다. 아들들을 이집트로 다시 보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제 베냐민을 보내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먹고 난 다음에 야곱스러운 준비를 하게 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십이 절도 읽겠습니다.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기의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아멘. 지혜로운 야곱의 성격이 그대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야곱의 준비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가나안의 특산물을 준비해서 요셉에게 보낼 선물을 준비하게 합니다. 또 하나는 지난번에 도로 가지고 왔던 양식값을 포함해서 두 배의 갑절의 돈을 준비하게 합니다. 이집트 총리의 마음을 살 수 있는 선물을 준비하게 하고 억울하게 오해를 살 수 있는 양식값을 미리 준비해서 가게 합니다. 참 지혜롭고 참 야곱스러운 준비입니다. 딱 이런 준비를 통하여서 마치 얍복강가에서 형 에서를 만날 때의 그 야곱의 치밀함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런 야곱의 준비는 단순히 인간적인 지혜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다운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다운 믿음의 준비였습니다. 너무도 이스라엘다운 결단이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아우도 데리고 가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리로다. 아멘. 야곱이 변했습니다. 이스라엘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베냐민을 데려가라 결단을 내렸습니다. 요셉을 잃고 베냐민까지 잃을까봐 전전긍긍하며 두려워하며 베냐민을 꼭 부여잡고 있던 야곱, 그 야곱의 터널을 지나 하나님을 붙잡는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승부를 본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그의 고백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해서 내가 잃으면 잃으리로다로 끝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을 믿는 헌신으로 끝나는 것이 야곱의 고백입니다. 이 헌신의, 헌신의 결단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내린 자기 부정의 결단입니다.
이름이 없이는 얻음이 없습니다. 이름이 없이는 절대로 얻을 수 없습니다. 신앙의 중요한 원리입니다. 내가 잃어버리면 죽을 것 같아서 꼭꼭 붙잡고 있던 그 베냐민을 놓아야 삽니다. 베냐민을 붙잡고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 할 때마다 나를 머뭇거리게 하는 그 베냐민을 놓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보십시오. 그 마음에서 베냐민을 내려놓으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 마음에서 베냐민을 내려놓으니까 잃으면 잃겠습니다 하는 헌신의 결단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베냐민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 헌신의 결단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에 포기가 있어야 합니다. 성도의 삶에는 포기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포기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내려놓고 붙잡아, 붙잡았던 것을 놔야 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기 위한 포기가 있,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가기 위하여 내려놓아야 할 것, 그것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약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두 가지를 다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도 잡고 하나님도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 다 붙잡으려는, 하나님도 붙잡고 세상도 붙잡으려 하고 하는 그 이중의 신앙 때문에 우리는 신앙적으로 어린아이에 머물러서 영적으로 징징대는 어린아이에서 벗어날 수 없고 앵앵대는 젖먹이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라가야 합니다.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을 때 우리는 신앙적으로 성장하여서 교회 안에서 또 하나님의 일 가운데서 책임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으로 몰아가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으로 몰아가실 때 우리는 현실을 통해 압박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속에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 희생을 통해, 통해 문제를 신앙적으로 해결하는 것을 배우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난으로 몰아가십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헌신을 결단하라고 우리를 고난으로 몰아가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진퇴양난의 고난 속에서 결단합시다. 하나님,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잃으면 잃겠, 잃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결단을 해야 될까요? 세상은 희생양을 찾으라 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희생하겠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생명의 원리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길입니다. 곧 우리가 살아갈 신앙의 길입니다. 우리는 어, 설교를 시작하면서 담장 너머로 넘겨지는 한 아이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군인이 아프간에서 아이를 안고 있는 사진이 로이터 통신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 아마 이 군인, 군인은 아프간에서 군 생활을 혹독하게 치렀을 것입니다. 아프간에서의 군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미군 영화들을 통해서나 우리 신문을 통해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런 혹독한 그 군 생활을 통해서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도대체 왜 이 땅에 와 있는가? 내가 도대체 왜 아프간에 와 있어서 이렇게 비인간적인 전투에 몰입하고 있고 보내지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군인은 그 삶을 통하여, 그 군생활을 통하여서 한 생명을 구원하는 데에 이르렀습니다. 한 아기, 정말로 작은 아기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한 생명을 구원하는, 아이를 구하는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왜 이 험한 생활을, 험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코로나 팬데믹 속에 들어가게 하셨고 또 사회적 격리, 강력한 사회적 격리로 말미암아 집안에 갇혀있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들어와 있게 하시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상황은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은 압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압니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또 이 고난의 상황을 통하여서 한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우겨 쌀지라도 세상은 하나님의 섭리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이 사실을 믿는 성도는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라고 희생의 결단을 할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의지하여 소망을 가지고 내가 잃으면 잃겠습니다 하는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결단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희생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믿음의 결단으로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 작은 무리를 이 믿음의 결단, 이 희생의, 희생의 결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어, 피피티에 있는 것처럼 한번 결단해 봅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생과 믿음의 결단을 합시다. 우리 함께 이렇게 읽어볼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생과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함께 다 같이 읽으면서 결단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생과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아멘.